전 국민에게 최대 30만 원씩 상생지원금이 지급됩니다. 조건은 아주 간단합니다. 작년보다 이번 9월에서 11월 사이에 카드 사용액이 늘었다면 초과분의 20%를 돌려줍니다. 예를 들어 작년 평균이 100만원, 이번 달 110만원을 썼다면 그 10만원 초과분의 20%, 즉 2만원을 환급받는 겁니다. 1인 최대 30만원, 4인 가족이면 최대 120만원까지 가능합니다. 신청은 상생페이 공식 홈페이지에서만 가능하고 문자나 링크 신청은 없습니다. 스미싱 주의하세요. 결제는 국내 카드 결제만 인정, 계좌이체나 간편결제는 제외지만 삼성페이, 애플페이 같은 카드 기반 결제는 인정됩니다. 단, 환급된 상품권은 11월 30일까지 사용해야만 실제 혜택을 받습니다. 기한이 지나면 자동 소멸됩니다. 정답이 궁금하시죠? 구독하시고 화면 두 번 누르시면 바로 공개됩니다.